오늘은 지구촌 대특종을 통해서 오늘 모든 인류의 생명의 근원이 이제 성경의 창세기 1장 1절에 모세가 증거한 그 태초의 천지가 바로 우리 인류의 생명의 근원지라는 그 성경의 진리를 전하고자 합니다. 먼저 태초의 천지를 하나님이 창조하셨다고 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지금까지 이 태초의 천지가 무엇인지, 또 이 땅의 물질 세계의 하늘과 땅인지 아니면 영적 세계의 하늘과 땅인지를 구분하지 못했습니다. 오늘은요, 모세가 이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그 말씀 속에 이 말씀의 시점은요, 영원한 시간의 선상에서 그 태초라는 한 시점에 영원전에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던 그분의 나라와 그의 의를 온전히 드러내시기 위해서 영적 세계에서 최초로 창조하신 하늘 보좌라는 사실을 모세가 밝혀주고자 이 창세기 1장에 언급되어 있는 하늘은 바로 단수 하늘로 언급해 놓았습니다. 그래서요, 이제 그 증거로 모세가 하나님이 물질 세계에서 6일간의 창조 역사를 통해서 천지와 만물을 다 이루시고 하나님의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에 이 일을 이룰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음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고 창세기 2장 1절에서 2절에 언급해 놓는데요. 이 창세기 2장 1절에 있는 하늘은 복수 하늘로 표기해 놓았습니다. 그것은 킹제임스 영어 성경에 보면 창세기 1장 1절과 창세기 2장 1절의 그 하늘이 단수 하늘과 복수 하늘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이 모세가 왜 지금 이 하늘을 단수 하늘과 복수 하늘로 이렇게 증거해 놓았냐면요, 그것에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 창세 전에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었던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영적 세계에서 단수 하늘로 창조하신 첫 하늘 보좌에서 온전히 드러내시기 위해서 이 지금 첫째 천지는 단수 하늘로 기록해 놓았던 것입니다. 그 얘기는 바로 물질 세계가 창조되기도 전에 영적 세계 안에서 하나님의 보좌를 이룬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요, 그 하나님께서 그 영적 세계에서의 그 하나님의 의를 드러냈던 그 의를 이제 물질 세계에서 그 의를 성취하고자 복수하늘로 우주와 지구를 창조하신 만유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는 구속사의 의를 6일간의 창조 기사를 통해서 3층층과 2층층과 1층층의 세 개의 복수하늘로 창조하신 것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요, 모세가 창세기 1장에 언급한 6일간의 창조 역사의 의미는요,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는 구속사의 의를 만유 안에 계시해 놓았던 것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이 6일간이라는 날의 수를 의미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는 구속사의 계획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완전한 형체를 이루는 우주와 그리고 지구에서 사람과 모든 생명체들을 창조하는 정한 때를 나타내는 날을 의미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모세가 6일간의 창조 기사 중에서 세 개의 복수하늘로 영적 세계인 3층층 하늘 보좌와 물질 세계를 이루는 2층층 우주 하늘과 1층층 지구 하늘로 나누는 창조의 역사를 둘째 날로 창세기 1장 6절에서 8절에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래서요, 창세기 1장 6절과 8절의 말씀은 하나님이 가라사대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게 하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심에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라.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모세가요, 창세기 1장 6절에 물 가운데 궁창이 있다고 먼저 언급해 놓은 목적은요, 창세기 1장 2절에 기록해 놓은 태초에 첫 단수 하늘로 창조한 하늘 보좌에서 흐르는 그 생명수를 알려주기 위한 것이었고, 또 그곳에서 흑암으로 창조한 궁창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요, 먼저 창세기 1장 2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모세가요, 여기에서 그 물, 그 하나님의 신이 수면 위에 운행하는 그 물을 의미하는 것은요, 영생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뜻하는 생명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하신 말씀이 요한복음 4장 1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모세가 물 가운데 궁창이 있다는데 그 궁창이라는 의미는요, 바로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타락한 천사장 루시퍼와 그의 수하인 타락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 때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가둬두는 곳인 흑암의 영역을 나타내는 것으로서 이미 유다서 1장 6절에 증거해 놓았습니다. 따라서 모세가 창세기 1장 2절에 언급해 놓은 흑암이라는 그 의미는요, 공중권세를 가진 마귀들이 있는 영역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모세가 물 가운데 궁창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한 의미는 공중권세를 가진 마귀의 영역을 나타내는 곧 2000층 우주 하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그 사실을 이미 알고 있는 모세가 창세기 1장 8절에 하나님이 그 궁창을 하늘이라 칭하셨다고 언급해 놓았어요. 이것은요, 바로 물질 세계에서 흑암의 영역을 2000층 우주 하늘로 창조하신 역사를 밝혀주기 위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요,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게 하셨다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궁창 아래의 물이라는 것은요, 2000층 우주 안에서 하나님이 자기 땅으로 창조하신 1천층 아래에 있는 지구 땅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실 최초의 성전으로 창설한 에덴 동산에서 생명수가 발원하는 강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모세가 창세기 2장 10절에 그 궁창 아래의 물을 증거로 기록해 놓았던 것입니다. 그래서요, 인류의 구원자이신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께서도 성부 하나님이 지구에 예비해 놓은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고 요한복음 1장 11절에 증거해 놓았습니다. 따라서 초림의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께서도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성령이 거하는 성전으로 세워진 하나님의 아들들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고 요한복음 7장 38절에 말씀해 놓으셨습니다. 또한 사도 요한, 예수님이 가장 사랑했던 사도 요한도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새 예루살렘 성에 생명수의 강이 흐르는 좌우에 어린 양 예수님을 상징하는 생명나무의 12가지 실과와 그 나무 잎사귀들이 연합을 이루는 구속사의 완성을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서 2절에 증거해 놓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궁창 아래의 물을 의미하는 것은요, 1청층 지구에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말씀이 가득한 것을 계시하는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궁창 위의 물이라는 뜻은요, 첫 하늘 보좌에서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운행하시던 강에서 흐르는 말씀인 생명수를 의미하는 것이죠. 이것은요, 영적 세계에서 태초에 하나님의 첫 보좌로 창조하신 단수 하늘이 3층층 하늘로 나눠지는 역사를 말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모세가 영적 세계와 물질 세계로 3층층과 2층층과 1층층으로 나누는 창조의 역사를 밝혀주고자 단수하늘과 복수하늘로 구별해서 창세기 1장 1절과 창세기 2장 1절에 표기해 놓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사실은요, 모세가 창세기 1장 2절에 첫 하늘 보좌에 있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였던 상태를 언급해 놓은 목적이 바로 생명의 근원을 태동하는 창조의 역사를 밝혀주기 위한 것이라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여기에 땅이 혼돈하다는 의미를요, 킹제임스 영어 성경에 보면 The earth was without form이라고 표기해 놓았어. 그 의미는요, 하늘 보좌에 있는 땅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의 육안으로 볼 수 있는 완전한 형체를 이루지 못한 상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허하다는 말의 의미는요, 또한 킹제임스 영어 성경에 void, 즉 비어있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의미는요, 태초에 창조하신 첫 하늘 보좌가 완전히 성취되지 못하고 비어있는 상태를 계시해 놓은 말씀입니다. 따라서 첫 하늘 보좌에 있는 땅을 의미하는 것은요, 영적 세계에서 존재하는 우리의 육안으로 볼 수 없는 영혼의 생명들과 영물인 천사들을 짓는 재료를 상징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증거로는요, 지구 땅에서 채취하는 흙의 의미, 그 의미는요, 바로 물질 세계에서 존재하는, 즉 우리의 육안으로 볼 수 있는 사람들과 또한 모든 생명체들을 짓는 재료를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모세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였던 상태를 언급해 놓은 목적은 창세전에 빛과 어둠의 생명으로 태동한 영혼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의 육안으로 볼 수 있는 완전한 형체를 이루지 못한 상태로서 하늘 보좌가 완전히 성취되지 못하고 비어있는 상태를 계시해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는 바로 인류 생명의 근원으로 태동한 영혼의 생명과 그들의 근원이 태초에 창조하신 첫 하늘 보좌가 우리가 다시 돌아갈 본향임을 계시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성취하고자 창세전에 우리의 육안으로 볼 수 없는 빛과 어둠의 생명으로 태동한 영혼들을 담을 그릇으로 토기장이 하나님이 사람의 겉모습을 자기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구가 창조되던 셋째 날에 어떤 생명체도 생존할 수 없는 지구 환경의 시기에 오실 메시아의 표상으로 아담의 몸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혼의 생명이 살아나는 생명이 되는 첫사람으로 먼저 지으시고요. 그리고 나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는 메시아를 낳는 모든 산자의 어미로 하와를 아담의 갈빗대로 창조하셨다고 모세가 창세기 2장 7절과 22절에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인간과 모든 생명체들이 생존할 수 있는 지구 환경의 여건이 조성되었던 여섯째 날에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이미지만 닮은 혼의 생명이 없는 겉사람으로 남자와 여자를 흙으로 지으셨다고 창세기 1장 27절에 기록해 놓았습니다. 지구촌 대특종 1편에서 인류의 두 조상으로 아담과 짐승과 같은 사람 네피림을 창조하신 역사를 전해 놓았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하나님이 두 부류의 인류 조상을 창조하신 역사를 창세기 1장과 2장에 분류해서 기록해 놓은 목적이 무엇일까요? 먼저 토기장이 하나님이요, 진흙 한 덩이로 이 세상에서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담을 귀한 귀이슬 그릇과 천이슬 그릇으로 인류의 두 조상으로 셋째 날에 아담과 하와를 먼저 창조하시고 여섯째 날에 남자와 여자를 마지막으로 창조하신 구속사의 실체를 밝혀주기 위한 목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요 깨달은 사도 바울이 로마서 9장 21절에 말씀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하나는 귀이슬 그릇과 하나는 천이슬 그릇을 만드는 권이 없느냐고 이렇게 증거해 놓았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모든 인류의 염원은요, 자신의 조상의 뿌리를 찾아서 자신들의 정체성과 생명의 근원을 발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창조과학자, 현대 창조과학자들이나 현대 과학자들이 성경의 역사와 고고학의 역사에서 발췌해서 인류의 기원의 역사와 연관된 지구 나이를 추정해서 제시하고 있는 6,000년의 젊은 지구론과 45억 년이라는 오랜 지구론의 학설의 영향으로 성경과 과학이 조화를 이루지 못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사실은요. 그러나 오랫동안 이 침묵하던 창세기의 비밀이 창조주 하나님이 지구가 창조되는 셋째 날과 여섯째 날에 인류의 두 조상으로 아담과 원시인류 네피림을 창조하신 성경의 진리가 새롭게 밝혀짐에 따라 인류 기원의 역사와 연관된 지구 나이에 대해 성경과 과학이 일치되는 증거를 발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인류 생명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의 호흡인 생기 안에 영혼의 생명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 생명의 근원지가 바로 태초에 창조하신 천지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요, 모세가 셋째 날에 지은 아담을 하나님이 지을 때 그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그 생명이 되는 첫사람으로 지었다고 증거해 놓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첫 아담에게는요, 바로 이 생명의 근원이 되는 그 하나님의 호흡, 그 말씀, 영생하는 호흡, 그 생명의 말씀인 그 생기 안에 영혼의 생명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의미는요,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신 그 예수님이요, 이 땅에 오셔서 새 언약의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 천국 복음을 온 땅에 증거했습니다. 그러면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생명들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 생명이 내 심령 안에 담아진 자들이 바로 새 생명으로 거듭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그들을 낳기 위해서는 이 첫 아담에게는 혼이 살아나는 생명인 그 생령으로 지어지는 아담을 모세가 증거해 놓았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담의 육신 안에 그 영혼의 생명에 담겨져 있지 않으면 마지막 아담으로 오시는 예수님이 그 육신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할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오셔서 성육신 하셔서 예수님이 메시아로 탄생을 해야 되는데 그 아담을 먼저 생명이 되는 사람으로 짓지 않고서는 예수님이 오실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첫 아담에게는 생령으로 그 첫 아담을 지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섯째 날에 지은 사람은 생명이, 혼의 생명이 담긴 그 생명으로 짓지 않았습니다. 뭐냐면은 그 육신은 바로 마귀의 아비인 죄의 종의 영을 받은 가인의 자손들이 이 땅에 가라지와 같은 그 뱀의 후손들의 씨앗을 뿌리는데 그 씨앗을 거룩하고 정결하게 지은 아담의 계보에서 예비하지 않고 이 네피림의 자손, 말하자면 짐승과 같은 사람, 영혼이 없는 그 육신에 그 씨를 뿌리기 위해서 이 원시인류 네피림을 창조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인류는 두 부류의 조상, 똑같은 하나님의 사람이지만 겉사람과 하나님의 속사람으로 지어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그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언약의 말씀을 인지할 수 있는 사람과 인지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준비하셔서 이 땅에 하나님의 구속사의 의를 성취하는 여자의 후손들과 뱀의 후손들을 예비하기 위한 하나님의 비밀인 것입니다. 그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그 천지 안에 생명의 근원인 그 영혼의 생명의 근원들을 담아놓고 그 생명의 근원들을 이 물질 세계에서 창조하는 역사를 이 모세가 증거해 놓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 요한은 마지막 때 태초에 창조한 천지에서 우리의 생명으로 태동한 영혼들이 생명의 부활로 살아나서 마지막 때 영원한 새 안식처로 창조하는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하나님의 구속사의 실체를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 증거해 놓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창세기의 저자 모세가 창세기 1장과 2장에 그 창조, 그러니까 인간과 사람과 모든 생명체들을 창조하는 순서를 다르게 언급해 놓은 목적은 바로 영적 세계에서 우리의 육안으로 볼 수 없는 영혼의 생명들과 또 영물인 천사를 창조하는 역사와 물질 세계에서 우리의 육안으로 볼 수 있는 우주와 지구 땅에서 사람과 모든 생명체들을 창조하는 역사를 구별해주기 위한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지구대 특종에서는요, 창세기의 말씀에 감춰져 있는 요한계시록의 모든 비밀이 동일한 하나님의 구속사로 풀어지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창세기와 요한계시록에 기록해 놓은 계시의 말씀을 배제하고 성경의 총체적인 창조론과 구원론과 종말론의 실체를 신학적으로 다양하게 주장하는 학설의 영향으로 성경에 난해한 문제들이 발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영향으로 성경의 무오성을 입증하지 못하게 되었으며 또한 성경 해석의 오류로 인해 무너져 있는 성경의 권위가 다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지구 대특종으로 모세가 창세기 1장과 2장의 창조의 순서를 다르게 언급해 놓은 목적이 영적 세계에서 영혼의 생명과 영물인 천사를 창조하는 역사와 물질 세계에서 인류의 두 조상 아담과 짐승 같은 사람 네피림, 그리고 모든 생명체들을 창조하는 6일간의 창조 역사의 비밀을 밝혀주기 위한 것임이 새롭게 밝혀지게 된 성경의 진리를 전하고자 합니다.